예, 잘 아시겠지만 어, 이천십 년대 초반, 저는 이천구 년부터죠. 어, 김상곤 교육감님과 함께 당시 무상급식 또 그리고 어, 혁신학교 학생인권조례를 설계했고요. 그 다음에 이천십 년대에는 에, 창의지성교육, 학교민주주의와 같은 새로운 교육들을 쭉 이끌어왔습니다. 이런 교육들은 전국적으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나의 모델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특히 혁신학교, 창의지성교육, 학교 민주주의, 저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직접 추진위원장이라든지 추진단장 역할을 맡으면서 현장에서 성공적 모델을 쭉 개척을 해왔습니다. 이제 그런 것들이 결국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나타나는데요. 뭐 무상급식 같은 경우는 보편적 교육복지의 새로운 장을 열었고요. 혁신학교는 그야말로 품격 높은 새로운 공부의 장을 사실은 열었습니다. 당시에는요. 그리고 또 한편으로 학교 민주주의는 전국에 걸친 민주시민교육의 철학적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. 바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기초로 해서 저는 지금 시대에 맞는 그 성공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지금 시대에 맞는 공교육의 대전환, 공교육의 대혁신을 추구하려고 합니다.